야, 왜 끊어?
네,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처음으로 1화 진심야생. 지금 완전,
야, 기다려. 나도 녹화해야 돼. 기다려, 기다려.
지금 완전 시작부터 난장판이네요. 서로 죽이지 마라, 얘들아. 저 먼저 나무 캘게요. 저 먼저 나무 캐러 갑니다. 이요! 야, 네 동생은 안 와?
안 와. 딴 데가 있어.
일단은 크루가 이렇게 4명이고요. 한 명 지금 들어와야 하는데 안 들어오네요. 저기 석동씨.
네.
안 들어오세요?
오, 다이아!
그 맵이 안 뜨는데요?
에이, 거짓말 치지 마.
진심, 진심. 협곡 갔는데 다이아 있음.
뭐?
잠시만요.
야, 나도 갈래.
디스코드로 확인해드릴게요.
그 협곡이야?
아니.
다이아, 다이아, 다이아. 나 캐러 가. 나 왔어. 야, 기다려봐.
야, 그냥 내가 캘게. 여기 나 어디 있는지 다 알거든. 잠깐만.
판다야, 기다려. 나도 돌곡이 필요해.
너 돌 좀 캐고 있어봐.
나 철 캘게.
빨랑, 빨랑.
친추가 돼 있는 게 맞겠지?
나 발전과제 깰게. 하나만 캘게.
응. 어, 알아. 그거 다 내가 발견한 거야.
가세요. 지옥 가, 빨리.
이놈의
얘들아.
예.
아니야, 내가 껐다 켰다 이미.
으악! 아니, 물 좀 막아야겠어, 이거.
친추 안 된 것도 아니고.
저기요, 판다씨. 이거 물 어떻게 해야 잘 사라져요?
응?
아우, 미치겠다.
야, 여기 물 필요할 것 같아.
아! 야, 기다려. 물을 없애는 게 아니고 막기라도 해야 할 거 아니에요, 판다씨. 됐다.
아니야, 이거 물 필요해.
막혔어.
야, 물 막지 마! 막지 마. 절대 막지 마. 아래 바로 또 용암 있어.
이거? 큰일 났다.
아니, 왜? 말해.
씨, 빨리 들어오십시오.
아니, 뭔 시작부터 다이아가 나오지?
오!
협곡.
그냥 보시지.
나왔어. 지상으로 나왔다고, 얘들아, 내가.
위.
철 남은 거 없어요?
철 남은 거 없어요.
석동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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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
죄송하지.
아니, 저기에 분명히 있었단 말이에요.
와서 좀 도와줘.
어, 뭐야, 여기 나무 다 어디 갔어?
와, 미친!
자, 여러분들 하나만 말해드릴까요?
네.
여러분들 하나만 알려드릴게요. 한 명이 말할 때 한 명이 말하세요. 어때요? 자, 여러분들 유튜브 보면은 크루가 한마디 할게 한마디 합니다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.
한 명이. 모든 오디오를 꽉 채우려고 두 명이서 다른 사람한테 얘기를 하진 않아. 뭐 잠들 크루 봐봐. 덕개가 얘기하면 아무도 얘기 안 해. 잠들 얘기하면 아무도 얘기 안 해. 이러잖아. 한 명이 멘트를 치면 한 명이 멘트.
네.
야, 우리 제발
저기요, 스켈레톤.
우리 잘래?
갈까?
잘 수가 없어요.
아니? 아니, 잘 필요 없어. 하드코어 야생 간다.
그럼 영어, 영어야.
아니, 뭔 하드코어예요, 뜬금없이.
우린 남자다. 안 잔다. 자는 사람은 흐족이다.
남자는 안 자는 게
그죠?
저는 허접이에요.
그족이 뭐.
알았어요?
한 명, 야, 진짜 허접이네, 판다.
따위로 말하지 마.
왜 높은 곳에서 떨어졌어? 진짜 허접.
레알.
허접.
그따위로 말하고 있네.
아니, 저거 뭐냐?
아, 닥치고.
자, 내 거 원피스. 아직
먹을 거 줄게.
너 건들지 마.
야, 이거 살 수 있긴 하냐?
먹을 거 줌.
살 수 있어.
Thank you.
나 식량 만드는 중이야.
처음부터 그냥 엉망진.
다이아, 다이아, 다이아. 다이아 다 먹어놨네.
협곡에서 농사하는 사람 처음 보네. 협곡에서 집 만드시죠, 저분?
야, 우리 우선 협곡으로부터 벗어나자.
나도 빨리 모바일에서 벗어나고 싶어.
아침으로, 아니, 일단 밤부터 벗어나야 하죠.